높은 뜻 푸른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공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벌써 대림절 세 번째 주인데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을 갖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을 어떠한 선물보다도 어떠한 사람보다도 간절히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친구들 공과를 하려면 먼저 공과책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펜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오십과 공과를 전도사님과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오늘 요한계시록이라는 성경에 대해 배웠어요. 자, 친구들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은요, 어, 괴롭힘 당하는 일곱 교회와 또 어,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를 주는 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환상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인 천국을 보여주셨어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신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 요한계시록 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꼬리에 꼬리를 무는 환상 이야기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처음과 끝을 만드셨고 마르지 않는 샘물, 생명수 샘물, 즉 영원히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자, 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나요? 자, 친구들, 친구들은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나요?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이게 굉장히 많이 궁금했는데 커가면서 조금씩 궁금증이 <laughs> 덜해지긴 한 것 같아요. 전도사님 천국이 있다는 거 믿고 또 반대로 지옥이 있다는 것도 믿어요. 친구들 중에는 잘 모르겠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어, 미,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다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고 천국이 있는지 의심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그냥 죽어서만 가는 곳일까요? 아니면 정말 행복한 곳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요한을 통해서 천국을 환상으로 보여주셨다는데 와글와글 말씀톡을 통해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 학생에 대해 선생님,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 빠르게 일어날 일을 보여주시기 위해서랍니다. 왜요? 일곱 교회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일곱 교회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는 위협을 받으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비참하게 죽거나 잡혀가는 고통을 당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끔찍한 고통을 당했대요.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말씀해 주신 거군요. 그렇단다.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 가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셨어. 새하늘과 새 땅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살게 될 영원한 천국이죠. 그렇지. 또 거룩한 도시, 예쁘게 꾸민 신부같이 준비된 새 예루살렘도 생생하게 보여주셨어. 그 새로운 세상에서 구원받는 우리를 신랑이신 예수님의 신부로 살게 하신다는 거고요. 맞아. 정말 대단한 걸 이번에는 보좌에서 음성이 들려왔어. 보좌란 건 하나님께서 앉으신 의자예요. 천국은 죽음도 눈물도 고통도 없는 곳이라고, 또 악에게 지지 않고 이기는 사람에게는 생명수 샘물, 영원한 생명이죠. 생명수 샘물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요한계시록은 놀라운 말씀으로 가득한 성경이군요. 요한계시록을 본 일곱 교회는 어땠을까요? 죽음이 두렵지 않을 만큼 큰 힘이 됐을 거예요. 맞아. 꼭 이기는 자가 되겠다 결심했을 것 같아. 우리도 끝까지 미, 우리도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꼭 이기는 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끝까지 예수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신 거죠. 자, 이것을 토대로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환상은 무엇이었는지 빈칸을 채운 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이기는 자에게 주신 약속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는 뭘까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주신 약속에 관한 이야기 전에 먼저 빈칸을 채워보죠. 자, 요한이 본 거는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대요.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께서 새로 보여주시는 천국의 모습이죠. 나는 또 거룩한 도시 새 예루살렘 남편을 위하여 단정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주 성이 예쁘고 멋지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요한이 환상을 통해 보았다는 거죠. 자, 마지막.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 전도사님 말했죠? 생명수 샘물은 영원한 생명을 말해요. 영원한 생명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들은 이것들을 상속, 친구들 상속이 뭐죠? 유산을 받는다는 의미로 보물을 받는다는 거죠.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이기는 사람들은 무슨 의미냐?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따른 사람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 약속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주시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약속이죠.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친구들. 짠. 자, 친구들 여기에 사방치기라는 게임이 있는데 여기 밑에 규칙이 써 있거든요. 친구들이 동전을 여기 동전 놓는 곳에서 밑에 이렇게 해놓고 땅 쳐서 이렇게 사방치기로 손가락을 발로 삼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도 꼭 읽어보세요. 교회라고 다 믿음이 좋았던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 꾸중을 들었던 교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오늘의 핵심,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어떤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자입니다. 자, 친구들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순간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나의 말을 끝까지 지킨 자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꼭 믿고 우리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말씀을 열심히 지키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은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